더운 베트남에서도 크리스마스 기분 제대로 느끼실 수 있는 포토 스팟 베스트 칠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노틀담 성당. 저녁에 가시면 화려한 크리스마스 조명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응엔 거리. 거리 곳곳에 아기자기한 크리스마스 장식과 포토 스팟이 많아요. 세 번째, 핑크 성당. 조명까지 핑크색으로 너무 예뻐서 찐 인생샷 찍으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다이아몬드 플라자. 매년 가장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을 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. 다섯 번째, 다카시마야 백화점. 최고급 백화점답게 매년 고급스럽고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유명해요. 여섯 번째, 이온몰 탄푸. 제대로 화이트 크리스마스 감성을 느끼실 수 있도록 인공 눈까지 뿌려준다고 하네요. 일곱 번째, 랜드마크 팔십일. 랜드마크 화려한 배경으로 멋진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인생샷 남겨보세요. 더 많은 베트남 정보는 베트남 집누나 채널 확인해주세요.